받침.
인사.
Study it now.
아니에요.
예. 주, 환, 국, 어, 이, 어, 이.
어.
세종 한국어 잘하네 뭐.
아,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저는 신성혁입니다.
이거 읽어봐요. 읽어요.
뒤에 원, 조, 요, 수.
오.
오, 잘했어요. 박수!
엄마 이름 뭐예요?
뭐요?
엄마 이름 뭐예요?
엄마 이름 필권주.
<laughs> 그치.
다시.
권필추 입니다. <laughs>
아빠 이름은요?
Mr. Lee입니다.
잘했어요.
<laughs> 아버지 리입니다.
<laughs>
<laughs>
지금 happy?
알았어. I will learn 한국말로. <laughs> 미안해.
먼 훗날 가면 happy 할 거야. Happy, happy.
I love you. 사랑해. And
내가 니를 이래 만들었어, 성혁아. 좀 더 자주 만납시다.
좀 더 자주 만납시다.
사우디아라비아. <laughs>
Don't laugh.
잘 살아. 앞으로 잘 살아. 응? 아프지 말고.
어머니 걱정 마세요. 날 받아준 어머니의 사랑이 내 지난날의 상처를 덮을 만큼 넉넉했습니다. 불안한 미래가 다시 시작됐지만 이제 알아요. 난 혼자가 아니라는 걸. 어머니가 있어 나도 이제 행복을 꿈꿉니다.
성혁 최고. I love you.